한미약품을 진단해 보겠습니다. 지금 한미약품의 최근 3개월 주가 추이를 보고 계시고요. 지난 10월 중순 이후 11월, 12월, 1월 현재까지의 추이입니다. 그래서 뭐 10월 중순 이후에 그쵸, 장대 양봉도 보이죠. 예, 좀 주가가 상승 추세를 좀 보이다가 그 이후로는 이런 박스권의 흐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연초에 보니까 이런 장대 음봉도 좀 나오고 좀 변동성도 있었고요. 오늘 장도 한 8% 정도 좀 마이너스를 좀 기록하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시장 영향도 좀 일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한미약품 앞으로 주가가 한 단계 더 레벨업 할 수 있는 이런 재료가 있는지 이따가 탐방 리포트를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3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1년 목표 주가 평균값이 얼마인가 보니까 52만 9,500원, 현재가 대비 상승 여력은 29.62% 정도 되네요. 자, 그럼 탐방 리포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약품 지난 10월 이후 목표가 제시 추이를 보니까 42만원에서 한 56만원까지 제시하고 있네요. 특히 11월 이후에는 거의 뭐 55만원 전후에서 목표가 제시되고 있고요. 자, 연초에는 유안타에서 한 36만원 좀 낮게 제시한 적도 있었는데 그 이후로 거의 뭐 55만원 전후, 그쵸, 많게는 한 57만원까지도 좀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중에 실적 회복이 확인되었고 이제 R&D 차례다라는 요 리포트, 상당히 뭐 어떤 내용이나 궁금해지는데요. 이 제약바이오 R&D가 상당히 중요한데 핵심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미약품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한미약품은 단순히 아플 때 먹는 이 약만 파는 게 아니라 기술 수출이라는 비즈니스 모델을 우리나라에 정착시킨 R&D 연구개발 중심의 제약사입니다. 한미약품의 이 캐시카우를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로 로수젯과 아모잘탄을 들 수가 있는데요. 고지혈증 약과 고혈압 약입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이 가장 믿고 처방하는 약들인데요. 매년 엄청난 현금을 벌어주는 효자 상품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북경 한미약품은 중국에 있는 한미약품의 자회사인데요. 여기서 만드는 어린이 실험약 등이 중국 엄마들 사이에서 필수템으로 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미약품 전체 이익의 상당 부분을 바로 이제 북경 한미가 책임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미약품은 랩스커버리라는 독자 기술이 있는데요. 주사를 매일 맞아야 하는 약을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맞아도 되게끔 약물을 이제 오래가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자, 이 기술 덕분에 글로벌 제약사들의 비싸게 기술을 이제 팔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줄 요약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4분기 실적은 롤베돈과 북경 한미의 회복으로 컨센서스 상회 전망이라 돼 있죠. 그래서 롤베돈은 한미약품이 만든 백혈구 감소증 치료제인데요. 자, 미국 FDA 허가를 받고 미국에서 팔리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아주 잘 팔려서 달러를 벌어오고 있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북경 한미가 회복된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뭐 지난해 3분기는 중국 의료 반부패 운동 등으로 잠시 좀 주춤했었는데요. 근데 날이 점점 추워지니까 이제 감기 환자도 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4분기부터는 중국 매출이 쌩쌩 돌아가고 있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컨센서스를 상회할 거다. 그래서 시장 기대치보다는 잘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한번 볼게요. 2026년 자회사 정상화와 메쉬 파이프라인으로 중장기 성장 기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자회사가 정상화 될 거라고 하죠. 그래서 한미 정밀화학 같은 이런 자회사가 그동안 이제 적자를 보면서 부진했는데요. 자, 이제 뭐 이익을 내는 구조로 이제 바뀌고 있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메쉬 파이프라인. 네, 메쉬는 술을 안 마셔도 간에 지방이 끼고 염증이 생겨서 이제 간이 이제 굳어버리는 상당히 좀 무서운 병인데요. 환자는 엄청 많은데 아직 확실한 치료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이프라인이 중장기적으로 성장할 걸 기대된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한미약품이 개발해서 글로벌 제약사인 머크의 기술 수출한 메쉬 치료제가 임상시험을 아주 잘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결과가 이제 교체되면서 그래서 이 약이 진짜 이제 대박이라는 이런 평가를 받으면서 회사의 가치가 이제 크게 이제 상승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을 의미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뭐 자회사도 이제 정상화되고 그리고 메쉬 파이프라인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원래 상당히 좀 성장 기대감은 높다라는 점 참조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네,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4분기 실적 프리뷰와 회복 확인에 대해서 좀 나와있죠. 그래서 4분기 실적을 보니까 영업이익이 724억 원으로 전년 대비 138% 증가할 걸로 보고 있고 시장 기대치보다 훨씬 더 잘 나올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미약품 별도하고 이제 북경 한미, 북경 한미가 이제 모두 이제 흑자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좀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 롤베돈의 매출도 증가하고 임상시료 공급도 확대되고, 저 북경 한미, 네, 북경 한미는 특히 네, 중국에서는 또 이런 그 감기약, 어린이용 또 시럽이 상당히 잘 팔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감기 환자가 늘면서 이런 계절적 성수기 효과가 나타나고 실적 개선을 견인할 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올해 2020 실적 전망과 자회사 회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2026년에는 영업이익이 2,690억 원으로 전년 대비 한 9%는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북경 한미가 이제 실적이 정상화되고 그리고 자회사인 한미정밀화학의 API 매출 회복으로 전사 이익의 체력이 강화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회사가 이제 정상화되면서 상당히 좀 기대감도 커질 걸로 좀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네, 이런 또 해외 매출 비중 확대가 또 중장기 실적 기반을 형성할 거다라는 이야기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R&D 모멘텀 신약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특히 지금 보면은 에페글레나타이드, 메쉬는 대사 이상 지방간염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 메쉬의 임상 이상 결과 발표 예정돼 있고 임상 상상 진입 가능성이 핵심 이벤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약 바이오 업체들은 임상 단계를 하나하나 거치고 이제 FDA 승인을 받아야지 신약을 출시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임상 이상 결과가 또 좋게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또 이제 기대감을 좀 더 키울 수 있는 좋은 재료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품목 허가와 출시 시점을 전후로 R&D 가치가 주가에 반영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머크와 공동 개발 중인 파이프라인 임상 결과 공개 시에 추가적인 모멘텀도 기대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상세 보기 클릭해서 리포트 원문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리포트 문을 보시면은 앞서 우리가 핵심 내용 보기에서 봤던 내용들을 쭉 풀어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분기 실적과 관련된 내용들 쭉 언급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 2026년에 기대되는 이런 R&D 이런 일정들도 쭉 언급하고 있죠. 자, 그리고 한미약품과 관련된 이런 표나 뭐 그래프 자료들도 상당히 잘 정리가 돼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미래가이드 앱에 들어오시면은 이 리포트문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참조해 보시면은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미약품 한번 진단해 봤습니다.